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만나는 모든 일들이 아름다운 일 되어지게 하옵소서. 그 일들 가운데서 만나는 사람 사람 사람들이 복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이 년을 허락하시고 전반기 여섯 달 여기까지 이르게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새벽처럼 폭우가 쏟아지는 날이 있었지만 견딜 수 있게 하셨고 지켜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한 허락하실 이천이십이 년도의 후반기도 주의 은혜 가운데 지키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합니다. 만날 사람을 만나게 하옵소서. 행여 악한 사람 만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미 천국에 속하여 싸우니 하늘에 속한 자들 이 땅에 살아갈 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허락하시옵소서. 악한 것, 더러운 것, 추한 것 틈타지 못하게 하옵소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 일천번제를 받아주시옵소서. 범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일마다 때마다 도우시는 주의 은혜를 경험케 하옵소서. 우중에 오고 가는 모든 발걸음 발걸음 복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팔로 우리를 친히 안으시고 이끌어 가신 것을 경험하는 한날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찬송가 사백오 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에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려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겨 주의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겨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팔 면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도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온화함을 누리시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온화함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 십 분 우리나라가 인공위성 누리호 발사에 성공함으로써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실용위성 발사 능력을 보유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대통령은 대한민국 땅에서 우주로 가는 길이 열렸다. 대한민국 땅에서 우주로 가는 길이 열렸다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 항공우주산업이 세계로 뻗어나가기를 바랍니다. 현재 세계는 화성탐구에 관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화성탐구. 이런 가운데 이런 내용의 기사를 보았습니다. 화성탐사는 여성사령관이 맡아야. 화성탐사는 여성사령관이 맡아야. 이것은 리투아니아 카우나스 공대의 잉가 포포파이테 박사 연구진이 최근 우주탐사 분야 국제학술지인 악타 아스트로노티카에 발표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과학자들은 화성 지형과 흡사한 미국의 유타주에 모의 우주기지를 짓고 미래 화성 탐사를 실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포포바이테 박사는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이 모의 화성 기지에서 나온 사령관들의 보고서 팔백이십사 건의 문장을 분석했고, 그 결과로 여성이 더 자주 긍정적인 협력 메시지로 대원을 격려한다는 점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 우주 탐사는 오랜 고립과 자원 부족 상태에서 대원 간의 다툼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런 극한 상황에서 여성의 지도력이 더욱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는 것입니다.
장기간 우주 탐사에서 대원들의 협력을 이끌어내는데 남성보다 여성이 더 뛰어나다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일 수 있습니다. 누가 대장을 맡아야 하느냐라는 문제는 논외로 치더라도 대원 간 협력을 이끌어내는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주 탐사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교회 안에서 또 가족 안에서 직장 안에서 예수님의 성품으로서 온화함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품 유월의 주제는 온화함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온화함이란 날씨가 맑고 따뜻하여 바람이 부드럽다, 성격이나 태도가 온순하고 부드럽다. 요즘 날씨는 온화하지 않습니다. 아주 거칩니다. 오늘 새벽에 보았더니 아주 거칩니다. 새벽에 나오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 온화함이란 거칠지 않고 부드러운 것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온화함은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데 직접 관심을 보이는 것이고, 다른 사람이 약한 시기에 약한 시기에 주님 앞에서 모든 역량을 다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열 개의 주제를, 소주제를 복음서와 구약과 서신서의 말씀으로 각각 근거로 함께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생각한 소주제들은 이렇습니다. 친절하게 말한다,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한다, 사람을 귀히 여긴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고려한다, 상처받은 자를 위로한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살핀다, 물건을 조심히 다룬다, 거칠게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는다, 평온을 유지한다, 공손한 태도를, 태도로 대한다. 커다란 주제를 열 개의 소주제로 나누어서 함께 생각했지만 하나도 만만치는 않습니다. 한 달을 살고 보니 온화함보다는 거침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역시 또 믿음으로 살아야 할 것임을 다시 결단합니다. 은혜를 믿음으로 더욱 은혜로 나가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온화함에 대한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 말씀 앞에는 매우 직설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칠 절 이하의 말씀을 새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자기 육체에다 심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서 영생을 거둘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맙시다. 지쳐서 넘어지지 아니하면 때가 이를 때에 거두게 될 것입니다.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자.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말고 때가 이를 때에 거둘 터이니 그러므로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착한 일을 하자. 우리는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성품으로서 온화함이 다른 사람을 향한 착한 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온화하다는 말, 착한 일이다. 물론 도덕적으로 탁월한 일을 가리키긴 합니다마는 자비심이 많고 인정이 많은 것을 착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행위뿐만 아니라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마음 자체가 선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식적이지 않고 순수한 선행을 말하지요. 그러나 참으로 어렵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을 가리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말한 것은 무엇이든지 다 행하고 지켜라. 그러나 그들의 행실은 따르지 말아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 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지기 힘든 무거운 짐을 짊어서 남의 어깨에 지우지만 자기들은 그 짐을 나르는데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은 제대로 하지만 마음이 삐뚤어졌으니 마음조차 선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한다고 제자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런 선행을 모든 이에게 하라고 권합니다. 모든 이에게라는 말은 자기에게 잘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못하는 사람에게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싫어하는 사람에게도입니다. 아, 그러니 그러니 우리가 넘어설 수 없는 벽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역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입니다. 어떻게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라고 하십니까? 기회 있는 대로, 기회 있는 대로 착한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바로 말씀 앞에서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지니라고 하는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곧 기회 있는 대로 착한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아, 난 기회가 없었다라고 말하지 말고, 기회 있는 대로라는 말은 기회가 주어질 때는 언제든지, 아니 기회를 찾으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언제든지 적극적으로 그 기회를 잡으라는 의미입니다. 기회라는 말은 별로 어감이 좋지 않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기회주의자. 하지만 성경에선 자주 무슨 무슨 때, 오다 가다 만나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이 그런 기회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주신 기회의 소임을 다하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그 때를 모르니 지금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말이죠. 톨스토이의 짧은 소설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한 왕이 인생의 세 가지 의문을 가지고 그 답을 찾기 위해 떠났습니다. 그 세 가지란 가장 중요한 때란 무엇인가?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때, 사람, 일. 때, 사람, 일. 왕은 이 답을 얻기 위해 매우 지혜롭다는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아, 그런데 그 지혜자는 답을 가르쳐 주지 않고 자기 밭을 소를 가지고 갈고 있을 뿐입니다. 물어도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왕은 밭둑에 앉아서 그 지혜자가 밭을 다 갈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숲에서 한 청년이 피투성이가 되어서 달려나왔습니다.
그 피투성이 젊은이를 왕은 자기 옷을 찢어서 상처를 싸매주고 정성 들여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지혜자는 왕에게로 다가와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 전 피투성이가 된 사람을 정성껏 간호했듯이 세상에서 중요한 때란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지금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존재는 지금 대하고 있는 바로 그 사람이고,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하는 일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고, 지금 만나는 사람이 그 사람이고, 지금 하는 일이 바로 그 일이라고. 이것이 모든 일의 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말이지요. 그런데 특히 누구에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더욱 믿음의 가정들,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착한 일을 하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믿음의 가정들이란 믿음을 근거로 하나님의 자녀된 형제자매들, 즉 교인들을 가리킵니다. 기회가 있는 동안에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되 특히 믿음의 식구들에게 더욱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한다며 가장 가까운 가족을 소홀히 한다면 참 안타깝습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한다며 정작 함께 신앙생활하는 같은 교회 성도들과 불화하다면 안타깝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교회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고 아껴야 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할 가장 가까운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 왜? 자기 몸처럼 이웃을 사랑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웃의 가장 가까운 이웃은 가족이고 신앙적으로는 같은 교회입니다. 우리는 이 교회를 가까이 함으로써 이 교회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이 교회를 가까이 함으로 또 이웃에게로 이웃에게로 우리의 사랑이 퍼져나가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반기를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의무감도 가져야 하지만 먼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 주신 일을 바라보십시오.
우리에게 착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믿음으로 우리를 할 수 있게 하신다는 소망을 품으십시오. 그래서 사랑하십시다. 그리고 그 사랑은 가까이에서, 물론 아이고 가까이 있는 사람도 사랑하지 못하는데 먼 데 있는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그것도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기회 있는 대로 선을 베풀되 우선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섬김으로 그것이 퍼져나가기를 우리는 소망해야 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섬세하게 어루만지시는 성령의 손길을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후반기도 승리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유월의 마지막 날 이 한 날도 가정, 일터, 사업장 잘 마무리하고 내일부터 시작되는 칠월의 새날을 맞을 수 있게 하옵소서. 지나가고 보니 돌아보니 주님의 은혜였고 주님의 은혜 안에 있는 우리는 연약했고 부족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기를 포대기로 안아 주는 것처럼 우리를 이끌어 여기까지 이르게 허락하셨사오니 주님, 이천이십이 년도 후반기도 주 예수 안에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오늘 만나는 사람들 그때가 중요하고 하는 일이 소중한 것처럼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주님이 친히 함께 계셔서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해 가시는 것을 경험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중에 오고 가는 발걸음 발걸음을 편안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승리하고 예수 안에서 주님이 친히 이루실 것을 소망함으로 날마다 행복한 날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지역이, 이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가, 우리나라 전체뿐만 아니라 이 세계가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바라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게 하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